뭐야, 진짜 버리려고 했어요? 자, 세팅하는 동안 여러분들 메인 이벤트 할 겁니다. 딱 1분이면 되거든요. 딱 집중해 주시고, 제가 주원아라고 외치면 여러분들이 잡아라 하면서 돌잡이 할게요. 아시겠죠? 세팅 됐습니까? 막 들어주시고, 엄마의 컨트롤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주원아 외치면 여러분들 잡아라 하면서 돌잡이 할게요. 자, 갑니다. 주원아! 자, 돌잡이 시작합니다. 자, 주원이는 엄마의 포지션에 따라 손이 일단 가긴 갔는데, 마이크, 마이크 하나! 마이크, 엄마 그냥 강제로. 아, 그렇죠, 그렇죠. 판사봉! 자, 판사봉 하나! 판사봉 둘! 판사봉 셋! 우리 주원이는 판사봉 잡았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엄마 이제 내려주시면 돼요. 자, 일단 여러분들, 마이크 아닙니다. 판사봉 잡았습니다. 검사 변호사 꽤는 고위관직자 되실 필요가 이거 한번 부탁을 드리고, 다시 한 번 더 축하한다고 박수 좀 크게 부탁을 좀 드릴게요. 네.